안녕하세요. 65회 전기기능장 3일차 기출문제 며칠간 한 3일 동안 조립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구성은 MC 4개, PLC를 중심으로 릴레이가 또 4개, 타이머 2개, 여기 이제 스위치 종류들이 앞에 쭉 있습니다. WL 램프, selector 스위치, RL, GL 램프, 푸시 버튼, ABC, LS 스위치, PL, ABCDE 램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원 스위치를 올려보겠습니다. 전원을 올리고 먼저 PLC 회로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Selector 스위치 A ON하고 PLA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램프가 A, B, C, D, E가 켜지고 3초 후에 꺼집니다. Selector 스위치 B를 ON하고 PBA를 누르면 램프가 3개 A, B, C, C가 켜지고 PBB를 누르면 PLC 꺼지고 PLB 꺼지고 PLA가 꺼집니다. SSC를 ON하고 PBB를 ON하고 PBC를 ON하면 PLCDE가 전체가 켜지고 PLE D, C 순으로 꺼지게 됩니다. 예, 이렇게 PLC를 마치고요. 다음은 시퀀스 회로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먼저 LS1을 ON하면 X1이 켜지고 MC1과 MC4가 ON되고 램프는 WL1번과 GR 램프가 켜지게 됩니다. 여기서 PB1을 ON하면 X3이 들어오고 10초 후에 타이머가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RL 램프가 켜지게 됩니다.
PB0를 다시 눌러서 리셋을 하고 다음은 LS2 스위치를 ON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X2가 켜지고 MC2, MC3가 켜지고 WL2 아래 램프가 켜지게 됩니다. 여기서 푸시 버튼 2를 PB2를 ON하면 10초 후에 타이머가 들어오고 RL 램프가 켜지고 X4가 동작되게 됩니다. 이상 PLC와 시퀀스 회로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